걱정하지 마라. 지금 니도 하나씩 패스 필요하고 내 동생은 니한테 패스 필요하고 상관없어. 나는 컨셉 자체가 자전거만 하는 게 아니고 약간 아웃도어 라이프라서 캠핑, 뭐 낚시 다 할 거거든.
좋겠다, 할 거 많아서.
그래, 그래.
짜잔!
먹방 하면은 두루 갔다 온 애들이 여럿 있어.
이거 빼라.
박스를 한번 개봉해보겠습니다.
확실히 서영이가 카메라 앞에서 많이 엄해.
어.
평소처럼 평소 서영이 같으면 저 지금 한 박스를 뜯어볼게요 막 이렇게 할 텐데 뜯어보겠습니다.
오빠 이래서 연극부 할 때도 분장팀이었잖아.
바로 성공했다. 어. 아.
<laughs>
좋아 좋아 좋아. 어.
딱
어. 어, 이런 거 해야 돼. 이런 거 해야 돼.
짜잔. 오.
빠밤.
짜잔.
자, 헬멧 정체는?
어, 헬멧.
어.
어. 보자. 요거는 백 퍼센트 내 돈 주고 산 협찬 없는. 어. 자.
과연 그녀랑 잘 어울릴 것일까?
어머, 안 나와.
방역이 방역이
지금 나도 처음
어, 그런 것 같아.
오늘 왔거든. 자, 헬멧에 아, 엄청 이런
기대 간다.
어, 너무 너무 번득번득한
싸게.
어, 헬멧 가방. 그리고 요거는 여분 이겁니다. 어, 어, 조금 클 것 같지만 M입니다. 그러면 일단은 머리를 좀 묶어야지. 그리고 이게 조금 너무 커서 밉스로 했습니다. 짜잔!
음, 괜찮네.
너무 큰데? 뭐야?
괜찮나? 고글을 준비했습니다.
자, 촬영 감독님 앵글 좀 올려주시죠.
저기요.
오케이, 좋아요, 좋아요.
어, 괜찮은데?
어, 잘 봤네.
근데 이거를 어, 음, 확실히 밉스라니까 다 쪼여지는 것 같네. 밉스 아닌 거 쓰니까 어.
헐렁했어?
클 것 같아.
응.
어, 조금 헐렁했대. 그래서 미스로 했대.
미스가 안에
인싸 인싸.
<laughs>
<laughs> 이번 주 라이딩의 개시. 뒤에는 가볍지는 않은 것 같은데. 뭐가?
평소 헬멧 사이즈는 얼마예요?
뭐라고?
평소
자, 피오씨, 피오씨는 평소에 무슨 사이즈 씁니까?
원래 S가 맞는데 <laughs> S가 맞지만
아, 정말입니까? 확실하게 얘기해, 얘기해 주시죠. 어.
여기 옆쪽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M을
이 헬멧
예, 그러면 M입니다.
씁니다.
예, S라고 얘기하지 마시고요.
<laughs>
M이네요.
저 사진에 저건 M인가요, 그럼? <laughs>
<laughs> 네, M.
어, 그래서 좀 커 보이네.
M이야. M이야.
혹시 M 도전해보실 분?
음, 저는 불가능하고요.
저거?
어.
나 써볼래?
자, 남자가 썼을 경우.
보십시오.
자,
저도 M을 써봤으니 립스는 근데 처음 봐.
펠코너.
앵글 잡아주고요.
그거 제일 크게 돼 있는 거예요?
어. 아니, 돌려봐봐.
아닌데? 아닌데?
풀러, 풀러, 풀러.
어.
어, 어,
어, 풀리네.
오, 맞네, 맞네.
들어가네.
아, 여유 있네.
태안이도 머리 생각보다 작아.
응. 괜찮은데?
나도 M이다, 그럼.
지르시나요?
아, 이거 근데 흰색은 좀 안 받네요, 제가.
<laughs> 음. 근데 one이랑 two랑 뭐가 다른데?
그냥 색깔 차이인 것 같아요.
아, 똑같이 나온 것 같은데?
원? 원도 흰 거 있었어요, 근데.
그래서 이번에 two 나오면서 이렇게 재고 들어와가지고.
이것이 립스와 뭐 에어로와 뭐 여러 가지 있던데, 이번 게.
응. 어. 일반이랑 에어로랑.
흰색은 역시
어. 아, 신난다. 보자. 안에 밉스 이거는 또 뗄 수가 있지. 뗄 수 있는데 나는 못 떼겠네.
뺄 수 있지만 한 번도 못 뺐다고 한다.
음.
괜찮네. 잘 봤네.
아, 펠코너 진짜 안 어울리네 하면서 그냥 포기를 했어.
그, 그때 그거는 새까만 색깔.
오오오.
나는 흰색이 잘 어울려.
근데 그때 그냥 모양 자체가 나랑 안 맞았는데.
밉스는 어디 가서 써봤대?
그, 아, 현주께 밉스였고 그냥 그랬는데 나중에 다른 분 흰 거를 썼는데, 어,
응응. 괜찮아가지고.
그거는 근데 밉스가 아니니까 너무 큰 거예요.
음.
어? 역시 이거랑 잘 어울리.
세트 탭, 세트 탭이죠, 세트 탭. 입 붙여보시고요.
서울 언니 같나요? <laughs>
<laughs>
괜찮다.
잘 어울리네. 모르겠다.
지금 집에 라파 고글밖에 없다.
라바도 괜찮을 듯. 응.
이게 또 너무 커 보여, 머리가.
응. 어쩔 수 없지. 흰색이라서 더 그럴걸?
아니야. 아, 괜찮다.
축하합니다, 새 헬멧.